야, 정말 비가 지겹게 옵니다. 아. 지금 많이 소강상태고요. 야, 오늘 새벽엔 정말 또 무섭게 오더군요 아, 참 오늘은 k h 누들 에서 어, 지금 한나양이 이제 한나양이 아니라 한나양 팀이 전체가 다 어.. 예행연습, 실전연습이죠? 예행연습이 아니고 실전, 오늘은 진짜 주방에서 일을 하고 홀에서 일을 하면서 손님을 직접 받아보는 걸로 최종연습을 하고 이제 전반적인 시스템을 다 오늘 마스터하는 걸로 하고요 이제 곧 준비를, 오픈 준비를 할것 같습니다 어.. 지금 우왕좌왕 지금 오늘 혼나고 시작했습니다 다들 아침에 폭우가 오는 바람에 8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다아뭐 5분 늦고 10분 늦고 30분 늦고 뭐 이래가지고 혼나고 시작했습니다 예 이런 그 지금 오늘 어, 지금 한나양이 집중적으로 교육받은 거는 오너마인드인데 이렇게 직원들 뭐 이유를 대면서 늦고 지각하고 결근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해야 된다는 걸교육 받고 예 그리고 어, 근로 계약서, 작성하는 방법, 뭐 이런 것들도 배우고, 어, 전반적으로 이제 세세한 시스템까지 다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일요일 휴무인데 일부러 다 나와서 최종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우리 사장님이 직접 메뉴 하나하나 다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. 최종 연습, 실전 연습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, 원래는 문 닫는 일요일인데, 문을 열었다고 공지를 하고, 지금 손님이 오시면 직접 여기서 다 판매를 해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다들 바쁘죠? 하나는 여기서 지금 김밥 만드는 방법 지금 연습 중이고요. 재료부터 싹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마야 자, 김밥 재료가 다 준비가 됐네요. 오늘은 김밥 마는 도구를 하나 다 오, very good. 베리 굿. 고 어. 오케이. 노프라블 I'm h e 자, 한나양이 어떻게 김밥을 만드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우리 안전 사장님이 정성껏 싸는 김밥. 아, 아 이거 매운 순인데 괜찮습니다. 네. 아니, 내 먹을 거니까. 손맛이니까. 그냥 가르쳐 준건 제가 먹는 거니까. 예, 예. 네, 예. 내 팔자에 김밥을 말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이고, 내네 팔자야. <laughs> <laughs> okay, lamp off. Yes, po e gan. Your first time making good kimbap. Jadi panit. 생일 처음 말하고 왔나요? 네. 뭔데? 파는 거는? 많이. 한나. 네. What time you get order? 언 아? 아? No. You have one. You have a guest order. 아. Uh. What time? 10시 30분이요 10시 30분이요? 지금 몇 시에요? 몇시 11시... 11시 35분이요 어? 1 1 3 5 1 1 35분 35. 아, 사장님 이거 이제 김밥 마실 때 발도 없이 그냥 마신대요 이렇게 손으로. 어? 발도 없이 김밥 우리 말때 발로 감잖아요 이렇게. 예, yeah, 발 없이. <laughs> Don't pushy p u s h This one, you make. I'm in here. I'm in here. <laughs> mama, yeah, mama, y a You f o l o w o o d e Guest o r d e ten c l l c t 아, but not yet, um. not y okay. 아 왓보다 토대지국밥 원짬뽕 어 신라 <laughs> <What order? 웃음> <Two dejibuva. 웃음> 어. Shilla... you already tell 신라 폴가 이거 폴가 라합 폴가 맞아요 자 지금 실제 주문이 들어오고 지금 정신 없습니다 한나요 토분 누가 들어오고? 배달 주문 들어오고 <laughs> 자 오늘 은 실전입니다 실전. 지금 주방 안에도 지금 다 지금 처음 하는 실전이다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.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오늘 지금 영어판 지금 총 정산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음? 잘했나요, 오늘? 네. Very hard. Very hard. But it's okay. Yeah. You're very hard. <laughs> 어? 아이고. 그래도 이게 다 웃으면서 일을 하고 있네요. 아 참. 뭐나 음, 봐야 잘했어요. 아손님 많았습니다 오늘. 첫 실무 연습을 했는데 많이 헤맸죠? 평가 좀 해주십시오 간단히. <laughs> 일단 이 상태로는 오픈을 어. 못 합니다. 그죠? 좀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. You need more practice. 530. 530. 530. And t h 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arm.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'm able. get the monsters on.